이제 전세 만기가 다가오거나 이제 월세 만기가 다가오시는 분들은 이제 가을 이사철에 움직이면 이제 이번 규제 대책에 본격화되면서 방향성이 나오면서 오히려 서울 수도권 내에 입지가 좋거나 인기가 좋은 지역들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 전에 휴가철에 물론 다들 놀러가고 움직이기 싫지만 미리미리 움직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겠다. 어, 전 아직 만기가 남았는데요. 몇 개월. 어, 전세 만기나 월세 만기가 육 개월 이상 남았다 하더라도 집주인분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육 개월 정도 남았는데 그때 돼서 집을 빼고 들어가고 이렇게 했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차라리 좀 미리미리 준비해서 우리 서로 문제가 안 생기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먼저 의견을 제시하는 거죠. 그래서 이사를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제 미리미리 세를 맞추고 그거에 맞춰서 내가 집을 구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게 좋고, 가을 이사철 넘어서 가는 것보다는 전세 가격이나 월세 가격이 지금이 오히려 낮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사를 안 가고 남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 미리 계약갱신 청구권을 써놓는 것도 좋겠죠. 만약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다 썼다라고 하면 이후에 가을 이사철 이후에는 가격이 좀 올라 있을 수 있으니까 미리 계약서를 작성해 놓으면 약간 덜 오른 가격으로 계약서를 쓸 수 있는 여지도 있으니까 어, 가을 이사철보다는 오히려 지금이 나을 수 있다 라는 거 생각하셔가지고 미리미리 챙기시기 바랍니다.